자, 오늘은 마스터즈리그 사상 최초로 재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댓글로 굉장히 논란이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이 부분입니다. 저번 경기에 워터플로우 제품 테스트할 때 이렇게 물을 뿌리고요. 그 다음에 제품을 이렇게 뿌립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댓글로 작업에 문제가 있다고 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고압수로 헹궈야 되는데 왜 그냥 물로 헹궜냐, 이 부분이 문제가 돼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작업이 잘못됐다. 자, 요런 이유로 워터플로우는 재작업을 할게요. 뭐 재대결까지는 아니고요. 문제가 됐던 부분을 고압수로 뿌리고 발수각을 재고, 과연 이게 어, 차이가 많이 난다면 어, 대결 자체를 다시 하는 게 맞고요. 제가 봤을 때 큰 차이가 없다 하면 그냥 요대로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가급적 컷 편집을 안 하고요. 쭉 진행할 테니까 중요한 부분은 제가 어, 영상 하부 타임라인에다가 시간을 다 찍어 놓을게요. 그런 부분을 쭉쭉쭉쭉 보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아, 난 이 테스트가 음, 믿지 못하겠어 하신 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재작업 진행할게요. 시편도 아무거나 랜덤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 아, 뜨거워라. 탈지를 충분히 해줄게요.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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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겠습니다. 아이피에이 구십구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닦고 알코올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말리고 그 다음에 물을 뿌립니다. 이건 그냥 물입니다. 물을 흥건하게 이렇게 뿌려줄게요. 이 부분은 물기가 없어서 코팅이 덜 됐다 하실 수도 있으니까 충분히 뿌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을 이렇게 발라줄게요. 제품도 충분히 완전히 여기를 덮어버릴 정도로 충분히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흥건하게 뿌렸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번 시간에 그냥 분무기로 이렇게 헹구고 닦았었죠. 그게 문제가 됐던 겁니다. 이번에는 그냥 고압수로 충분히 헹구고 발수각을 재고 계속 정상적으로 테스트 진행할게요. 이번 영상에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컷 편집을 안 하는 대신에 이렇게 영상을 빨리 돌리면서 장면 전환을 할게요. 자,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여기에 고압수를 뿌릴게요. 아, 이 고압수 장비는 셀프 세차장에 있는 것보다는 약합니다. 하지만 뭐 요것도 충분히 고압수의 기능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고압수를 헹궈 줄게요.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셀프 세차장보다 훨씬 약한 고압수 장비예요. 가정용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헹궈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압수를 헹궜습니다. 이제는 수건으로 닦아도 되겠죠? 가장 셀프 세차장과 비슷한 환경을 만들려고 지금 부단히 부단히 노력 중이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발수각 테스트하는 것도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 까떡이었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초기 발수각 백 도, 백 도, 구십구 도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어, 그냥 스프레이로 했을 때보다는 약간 떨어지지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도, 이 도는 의미가 없어요. 거의 똑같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화면이 빨리 돌려서 좀 어지러우시죠? 그래도 조, 조금만 참아주세요. 지금 이거는 최종값만 보면 되기 때문에 미트질 삼백 번 한번 하고 오백 번 한번 하고 그냥 바로 끝낼게요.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백 번 진행할게요. 그 횟수는 확인하셔야 되니까, 아, 한 이 배속 정도만 돌리겠습니다. 어, 영상을 이거 뭐 다 보실 필요 없죠. 예. 이렇게 미트질하는 횟수를, 어, 파악하고 싶으신 분은 지금부터 쭉 끝까지 보시면 되고요. 그냥 빨리 넘기고 싶으신 분은 십일 분 일 초 여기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트질을 백 번 하는데 보통 한 사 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십사 분을 맞춰 놓고 이 분 남았을 때 저 타이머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보실 분 보시고, 안 보셔도 거의 상관없어요. 그냥, 그냥 쭉 넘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무 내용이 없으니까요. 그 타이머를 이렇게 같이 놔둔 이유는, 어, 혹시 제가 뭐 삼백 번 해야 되는데 사백 번, 오백 번, 육백 번 할 수도 있으니까 이 타이머를 보시고 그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밑에질 삼백 번 했습니다. 일반 세차하듯이 고압수로 헹궜습니다. 자, 그럼 얘를 어, 발수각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가지고 가서 요대로 바로 잴 겁니다. 물기는 닦아야 되니까 살짝 닦아주고 말려주고 한번 재볼게요. 뭐 별 내용이 없어요. 이거 뭐 할 말이 없네. <laughs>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삼백 번 했을 때 팔십육 도, 그 다음에 팔십칠 도, 팔십구 도, 오히려 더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렇게 팔십육, 팔십칠, 팔십구 이렇게 나오고요. 얘는 이렇게 세 번 테스트 했습니다. 아, 삼각대 안 갖고 왔다.
자, 이렇게 어, 미트질 삼백 번 했을 때 발수각이 없어요. 다 날라갔습니다. 팔십육, 팔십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미트질 오백 번 더 하는 것, 그래서 총 팔백 번 미트질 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요 제품의 그 제가 전에 했던 작업 방식에 굉장히 많은 댓글들이 달려서 이런 식으로 재작업을 해봤습니다. 재작업을 해본 결과 오히려 어, 고압수로 인해서 얘가 코팅되어야 할 부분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코팅되어야 할 부분이 더 손상을 입는 듯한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고압수 너무 가까이 쏘지 마시고요.
자, 이게 어, 처음에 저번 시간에 했던 분무기로 뿌렸을 때 초기 발수각입니다. 백일 도가 나왔죠. 요거는 고압수로 뿌렸을 때 발수각입니다. 백 도입니다. 거의 뭐 똑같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미트질 삼백 번 했을 때, 이 분무기 했을 때입니다. 발수각이 구십 점 칠 도가 나왔죠. 반면에 고압수로 재작업한 워터플로우 어, 미트질 삼백 회 했을 때 팔십칠 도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 뭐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요 정도 했으면 어느 정도 의구심이 풀리셨겠죠. 아, 혹시나 뭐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도 뭔가 음, 그래도 이 마스터즈리그 하는데 문제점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가게에 놀러 오시면, 제 시간 될 때 <laughs> 그때 오시면 보는 앞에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 앞으로 마스터리그 계속 진행하면서 이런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조사에서 얘기한 정확한, 좀 더 정확하게 고압수를 뿌리라고 하면 고압수를 뿌릴게요. 고압수 뿌리라고 했는데 그냥 물을 뿌리진 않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